안녕하세요. 이동입니다. 오늘은 한번 우리 책 읽기를 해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책은 이 점은 대단해를 읽어볼 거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한테는 점이 아주 수많은데 막 많아요. 많아요. 이런 데도 있고 이런 데도 있고. 그런데 왜 점은 대단할까요? 한번 봐볼까요? 이야기 속으로 고고고! 오, 점들 여기 한 명이 이 진짜 점인가 보네. 읽어볼네요. 읽어봅시다. 점은 대단해. 점은 대단해. 우주에 비하면 작지만 나에게는 전부의 우리 가족에게. 이거 만든 사람은 로린 브란츠 글, 그림 조은수 옮김이라고 합니다. 읽어볼까요? 오, 재밌겠다. 읽어볼까요? 얘가 점이야. 점은 자기가 작고 잠깐만, 제가 알아서 읽을게요. 하찮은 것 같아. 이런 봤지? 점, 넌 아주 쓸모있다니까. 아저씨 한 사람뿐 아니라 다른 누구도 날 필요하지 않아. 이 아저씨가 이 점을 왜 좋아할까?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 아저씨뿐 아니야. 이 달마티 안을 봐. 점이 하나 빠졌잖아. 마나티 어디에 점이 찍혔다는지 보였대? 여러분들 여기에 이 강아지에 어디에 점이 빠졌을까요? 10초 만에 찾는다면 2.5 레벨, 20초 만에 맞는다면 20레벨, 30초 만에 찾으면 오남매가 간다 레벨이랍니다. 그럼 아주 잘 찾아주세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4, 24, 25, 26, 27, 28, 29, 30. 정답은 여기 점 하나가 빠졌네요. 여러분들 모두 모두 잘했어요.
해냈구나. 잘했어. 달마티아는 이제 점을 다 가졌어요. 게다가 새로운 점 친구들은 봐. 안녕, 난 점. 안녕, 점. 난 점이야. 안녕, 점. 만나서 반가워. 점. 난 물방울이 점이야. 뭐러 가지 이제 다 깎았네요. 그리고 보니 나도 좀 쓸모가 있긴 한데 좀 일하고 좀이라고? 넌 조금보단 훨씬 더 쓸모가 있었어. 무식하. 제가 알아서 읽을게요. 이 아이스크림 좀 봐. 점이 빠진 물음표로 어떻게 아이스크림을 달라고 말할 수 있겠니? 아이스크림 하나 주실래요? 물음표 어디에 점이 찍혀야 하는지 보여줄래? 네, 5초밖에 안 보여줍니다. 1초 만에 찾는다면 이정우 레벨, 2초 만에 찾는다면 20레벨, 3초 만에 찾는다면 우리가 간다 레벨 해볼까요? 1, 2, 3. 정답은 여기 점 하나가 빠졌네요. 이제 점을 맞춰두면 아이스크림 하나 주실래요? 아주 좋아. 내 덕분에 아이스크림을 맛나게 먹잖아. 네. 와, 나도 꽤 쓸모 있는 걸 하지만 아직은 나 자신이 너무나 작게 느껴져. 무슨 소리야? 이 개미들 좀 봐. 크기가 나랑 비슷하지? 한 발 뒤로 물러서는 서서 보면 작은 점들이 쭉한 것 같은, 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좀 힘들어. 그냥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만약 이 뜨거운 열기구에 타고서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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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높이 올라가면 땅 위에 사람들도 다 작은 점으로 보여. 우리가 그보다도 훨씬 더 높이 올라가면 점점점점점 이 세상이 그리고 온 세상이 그리고 그 위에 사는 사람들과 잠깐만요. 모든 게 점으로 보여. 얘가 다 점이 아닌가 보네. 점도 꽤 쓸만한 있네요. 이제야 알겠어. 알겠다. 우리는 모두 그냥 점이구나. 우리도 점이고, 그럼 정우도 점이 아니고, 오케이. 점은 쓸모가 많은 걸 알려주는 그런 재밌는 책이었습니다. 이거를 보고 저는 뭔가 점이 쓸데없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걸 생각했어요, 오늘. 저는 이만큼 쓸모 있는 걸 오늘 알았습니다. 박수. 잠깐만요. 아, 지금 알았어요. 박수. 아이고. 나 아주 좋아요, 이 책. 점을 막 빼려고 하는 사람한테도 점을 빼면 빼도 되는데 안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점책을 읽고 보니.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